산책하러 나오셨어요? 안녕하세요. 산책하러 나오셨어요? 네.
시민 인터뷰가 생각보다 콘텐츠 만드는 게 쉽지가 않네.
그니까요.
이게 좀 뭐라 해야 될까요?
아니, 해로토로 목소리로 대답해야지. 이거라도 살리려고 한 건데.
아.
뭐 하고 계셨어요?
저희는 이제 연극, 연기 스터디를 하고 있었습니다.
연기?
연기?
연기 스터디? 저희도 해와도 되나요?
같이 한번 해보시겠어요?
네.
안녕이라는 대사를 드릴게요.
바다에 두고 온 물고기들아, 내가 미안해. 나 혼자만 육지에 올라와서 내가 너무 미안해. 안녕.
슬퍼.
그러면은 우리 선생님한테 노래 한 소절을 부탁드려보자.
좋다.
한 소절이요. 엎드려 비옵건대 제발 신문을 넣지 말아주세요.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이 은혜는 죽어도 잊지 않겠습니다. 알았니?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